아, 저 오늘 외출하기 전에 이제 신발장 앞에 거울이 있어요. 이제 나가기 전에 항상 확인을 한단 말이야. 근데 뭐가 이상해. 자세히 보니까 눈에 흰자가 없어. <laughs> 흰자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어. 아니 그런 분홍색 막 실핏줄 터진 그런 게 아니라 검붉은색 있죠. 흰자가 싹 다 검붉은색이 돼 있는 거야. 근데 문제가 있어. 내가 30분 뒤에 친구들이랑 만나서 귀멸의 칼날을 보기로 했어. 내 친구가 나보고 뭐라 했죠? 뭐임? 아마테라스 쓸 수 있음?
다들 팔로우 일이 상당하구만. 와, 다 500일이 넘었네. 일단 리아님은 팔로우 치면 몇 나와요? 나? <laughs> 나를 팔로우 못하니까 왜 팔로우 안 했어요? 미안해. 여기서 팔로우 내가 제일 일수가 적네? 큰일 났다.
할머니.
누가 할머니야, 이 자식아!
<laughs> 어!
야!
나한테는 할머니지, 어떻게 보면은.
야, 이 자식아!
아! <laughs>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 할머니지.
아이, 죽고 싶어!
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좀 약간 특이하게 풍이 온 거예요. 뭐 물론 이제 풍이 좀 많이 시게 온다고 해서 이 컨텐츠의 끝을 말해보려고 해는 아니고, 뭐 여러분들이 울면서 크 윤감 손목이 이러지 말아도 되고, 샹크스 아니고요. 예, 윤크스 아직 아닙니다.